모두가 나를 앞질러 간다. 태어남과 동시에 이미 준비를 마친 듯한 걸음새로 빠르게 멀어져 간다. 나는 그 뒷모습을 바라보며 걸음을 늦춘다. 시장 산책. 이곳에서 모두가 각자의 속도와 방향으로 움직일 뿐 어느새 마음속 소란은 가라앉는다.
야채 호떡 먹고 싶었는데 먹으러 왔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라고 하셨어요. 음, 짭짤한 맛이 나는데?
스스로 그은 현실의 한계 안에서 그저 최선을 다할 뿐이다. 갈치조림 골목을 걸어본다. 혼자인 나를 받아주는 식당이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네, 잘 먹겠습니다. 저 괜찮은데? <laughs> 고맙습니다. 네.
만 사천 원인데 갈치조림 있고 튀김도 좀 있고 김도 있어요. 한평생을 산에서 살다 내려온 사람 마냥 비린맛을 탐닉한다.
조카가 이번에 태어났.
얼마 전 태어난 조카 덕에 아동복 상가를 그냥 지나칠 수가 없다. 조카의 작고 동그란 얼굴을 이 옷 저 옷에 대입해보지만
사장님, 저 얘랑 얘 사이즈를 네.
제일 작은 사이즈. 여름 옷은 헐렁하게 입.
어떤 옷을 어떤 사이즈로 선택해야 할지 감이 오질 않아 어른께 조언을 구한다.
이 옷을 먹어봤어요. 쿠폰이 있어서 쿠폰 적용해서 사 먹는 커피입니다. 맛있겠다.
음, 너무 귀엽. 이거는 냉감요래요.
공주님 머리띠.
사촌 동생의 결혼식이 있던 날. 사십 대에 접어드니 결혼 계획을 묻던 친척들의 질문도 뜸해진다.
한 덩어리. 야채를 맛있게 먹기 위한 방법으로는 역시 고기쌈밥만한 것이 없다. 그러나 매 끼니 고기를 구울 순 없으니 고기 맛이 나는 쌈장을 만들어 보기로 한다. 다진 돼지고기를 양념에 재우고 다진 마늘과 파를 추가하여 함께 익힌다. 이건 제육볶음이 아닌 고기쌈장이므로 익은 고기에 쌈장을 넉넉히 넣어 한 번 더 볶아 마무리하였다.
Hi.
이렇게 또 한 주가 갔다.